안녕하세요. 청주 동남지구공인중개사 대표 조시영입니다. 청주 동남지구 택지개발사업지와 가장 인접해 있는 청주시 상당구 월오동에서 가덕간 도로개통 소식을 제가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 청주시가 청주청원 통합의 상징인 월오 가덕간 도로개설공사가 4월 말 전면 개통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도로 막바지 공사를 하고 있는 현장을 차량으로 정상까지 이동하면서 이 도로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사업명은 월오 가덕간 도로개설공사인데요. 이 도로가 완공되어 개통된다면 청주 남부권의 교통 이용시간이 약 15분간 짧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물류비용 절감 등 지역 균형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 사업은 상당구 월오동에서 가덕면 상야리를 연결하는 도로개설공사로 3단계 연차별 사업계획을 수립해 총 연장 3.92km, 왕복 2차로 총 사업비 241억 원을 들여 시행하는 도로개설 사업입니다. 1단계 사업은 가덕면 상야리 3거리에서 황청리산 11번지 구간 1.4km, 2차로를 33억 원을 들여 2009년 1월 착공, 2011년 2월 준공하여 부분 개통을 하였으며, 2단계 사업은 황청리산 11-1에서 월호동 동경계 구간으로 0.91km, 2차로 57억 원을 들여 2013년 9월에 착공, 2020년 11월에 완료를 하였습니다. 3단계 사업은 상당구 월호동에서 남일면 황청리 경계 구간으로 1.62km, 2차로 151억 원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2012년 5월에 착공, 2021년 9월에 준공 계획이나 조기 개통을 통해 개통을 위해 발주처 및 시공사가 사업 마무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청주시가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본 사업 구간은 산악지형으로 일부 주민들이 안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있어 교통사고 예방 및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교통 전문가와 현장 합동점검으로 교통안전시설물 설치 계획 등을 전면 재검토하였답니다. 교통안전시설물 확충을 위해 10억 원의 추가 예산을 투입하는 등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한 바 있다고 보도하였는데요. 대표적인 안전시설로 겨울철 강설 및 살얼음으로 인한 사고를 사전 예방하기 위해 3단계 전 구간 1.6km의 강설시 노면 온도를 자동 감지해 도로 열선이 작동되는 무인 제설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습 결빙 취약 구간에 CCTV 및 중앙분리대를 설치하고 도로 표면에 홈파기를 적용해 배수 및 마찰력을 증가시켜 미끄럼 사고 예방 등 교통안전을 최우선으로 검토하였다고 합니다. 충북지방경찰청 및 해당 경찰서와 사전 협의를 통해 도로개설 사업 구간 시작점과 종점에 무인 단속 카메라를 설치할 계획으로 교통사고 감소 효과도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시 관계자는 월오 가덕간 도로 전면 개통으로 청주 남부권 개발에 따른 교통 분산 처리와 원활한 교통소통으로 물류비용 절감 등 지역 간 균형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월오가덕간 도로 개통으로 인하여 점점 더 좋아지는 청주 동남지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한 도로 개통되는 주변 토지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토지 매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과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청주 동남지구공인중개사 대표 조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